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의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된 정신과 전문의 김민철, 마담민철.
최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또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네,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지금 계속해서 이름이 올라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컨텐츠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가스라이팅
네. 네. 아, 가스라이팅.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스라이팅.
참 말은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농담으로든 진담으로든 니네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다.
음, 음.
니네 가스라이팅 하나.
맞아요.
말은 참 많이 하는데
네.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정확하게 뭔지.
네, 가스라이팅은 사실 정신과에서 그 단어를 직접 쓰지는 않아요. 네, 심리학적인 용어인데 그와 같은 내용의 심리적 현상을 저희는 당연히 이야기를 많이 하고, 아, 이게 굉장히 어, 무의식까지 같이 어, 이게 포함된 관계적인 어떤 미숙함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가스라이팅은 어, 쉽게 말하면 조종당하는 겁니다.
조종.
네. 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심리적으로 교묘히 세뇌 조종을 해서 이 사람의 뜻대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음,
보통은 의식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 사람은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에게 먹이가 되고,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올 수 없고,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의 의도대로 행동을 자꾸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자기의 자유의지도 박탈당하게 되고 이 사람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가장 가스라이팅을 잘하죠.
음, 음,
왜? 사단은 속임의 천재니까. 이 가스라이팅은 관계 가운데 속아 넘어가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막 그, 막 드러내놓고 내가 너를 조종하겠어.
네. 잘 안 그러죠.
예, 그런 이 조종의 의도나 그런 걸 드러내지 않은 채로 은근히 개구리 뜨거운 물에 삶듯이,
네. 그게 왜 그러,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가스라이팅 하는 분이 어디에 가서 공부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어릴 때부터 관계 패턴과 무의식 속에 되게 미숙한 관계 패턴을 경험하고 살아왔고, 그 관계, 네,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아, 음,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이. 아,
둘 다 미숙한 관계 패턴을 내재화하다가 만나면 음.
음,
준비된 두 명이, 한 사람은 가스라이팅 하는 입장에서고 한 사람은 받아들여서 가스라이팅 당하게 돼요.
음, 음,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두 집이 있습니다.
예,
집에서 부모님이 막 부부싸움 심하고 막 사람을 때려요.
음, 음,
때려요. 그러면 한쪽 집에서 자란 남자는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가 엄마한테 하는 행동 패턴을 무의식적으로 답습을 하죠.
음,
그러면 이 아들은 커서 누군가를 이렇게 때릴 수 있게 되죠.
음,
예. 왜냐하면 보고 자란 게 관계의 갈등은 저렇게 푸는 거구나.
음, 음,
근데 때려도 되는 거구나. 때리니까 엄마는 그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의식적으로 학습이 아니라 그 패턴 자체가 내재화가 돼요.
음,
그럼 이 사람은 앞으로 살아갈 때 여자를 만나면 자기 아빠처럼 할 확률이 높아진 거죠. 그게 여자를 대하는 방식으로 물어보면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몸에 배어있는 게 그거예요. 자, 또 다른 집은 똑같은 상황인데 이 딸은 엄마를 보고 답습하는 거예요.
음,
아, 아빠가 엄마를 때릴 때 엄마가 저렇게 비는구나.
음, 음, 음.
때리면 맞고 있는구나.
근데 어, 이 말씀 중에 그 때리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과 맞는 엄마 밑에서 자란 딸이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다른 거 아닌가요?
네. 음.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라고 생각할 때 두 가지 극단의 결과가 나옵니다.
어.
첫 번째, 난 저렇게 안 살아야지 하는 생각이 내 삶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 할 때 그 사는 패턴을 한 번 더 각인했잖아요.
아, 어. 음, 음, 음,
자기는 똑같이 살아가는 극단의 경우가 하나 있어요. 두 번째 극단의 경우는 정말 저렇게 아예 안 사는 사람도 있어요.
음,
근데 아예 안 사는데 건강하게 자라서 아예 그렇게 안 사는 게 아니라 미숙한 패턴으로 그렇게 안 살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를 일으켜요.
음.
네, 자기는 그렇게 안 살지만 다른 형태로 사람에게 가스라이팅 잘 당하기도 해요.
아, 아, 반대로.
네, 그래서 어, 성향과 상황에 따라 방, 방향은 다를 수 있지만 절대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 하면서 똑같은 삶을 사는 경우 너무 많이 봐요.
음,
그래서 그런 결심이나 생각이 훨씬 더 큰 힘은 그런 결심이 아니라 쭉 보고 자라왔던 패턴인 거죠. 그 패턴을 익숙해졌죠.
음,
그래서 쉽게 말하면 가정 안에서 벌써 아들과 딸은 부모에게 가스라이팅 된 거죠.
아,
조종과 다, 통, 통제를 당했죠. 그런 상태에서 이 남자는 대인관계 패턴이 친밀한 사람한테는 때리는 쪽에 어떤 패턴이 내재화가 돼 있고, 이 여자는 친밀한 사람이 때리면 맞는 패턴은 내재화가 될 수 있어요.
음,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가스라이팅하고 받는 건데, 놀라운 거는 여러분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가스라이팅 하는 건 이해되죠.
네네.
피해자도 가스라이, 그 가해자에게 가스라이팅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계속 그 행동을 하도록, 어,
이거 이해가 안 되시죠? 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나쁜 역할에 있는 사람이 나쁜 놈은 맞습니다만은 당하는 사람도 우리가 약간 책임 있다고 하는 이유가 이 사람이 때리지 마! No! 건강하게 거리감을 줬으면 탈출할 수 있는데 계속 막고 있잖아요.
음,
서로가 서로를 부추겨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음, 아,
그러니까 잘 못 헤어나죠.
음,
그러다가 고통이 너무 심해지면 헤어나오기도 하고 제삼자의 개입으로 달라지기도 하죠.
음,
근데 정도의 차이가 있지 우리가 모두가 조금씩은 그렇게 영향을 주고받죠. 근데 이제 우리가 건강하다라는 것은 내 어떤 존재의 인격적인 중심을 최소한 잃지는 않은 채 조금 당할 수는 있겠죠.
음,
예.
음, 음.
아픔 있는 사람이 왔어요. 근데 그 사람 아픔이 굉장히 어, 화를 많이 내는 아픔인데 어, 그걸 다 듣고 있다 보니까 나 화가 너무 많이 나.
화를 많이. 음,
정신과 의사인데.
어,
또 그 사람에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죠.
아,
이걸 자꾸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지금 내 감정이 아니구나.
음,
저 사람의 감정이 내게 들어와서 내가 저 사람의 그 분노를 내가 같이 느끼는구나.
음,
이건 내 분노가 아니라 저 사람 분노인데 나는 이 분노를 받아서 잘 삼키고 저 사람에게 기쁨을 되돌려주자 하는 게 건강한 정신과 의사죠.
음, 음, 어, 와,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을 뿐더러 인격적인 관계 패턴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음,
그들은 미숙한 패턴으로 내게 왔지만.
음. 아, 근데 그 이야기 들으니까 이제 우리 마담민철 쌤은 이게 어쨌든 병원에 오는 사람들, 내담자들의 경우에 이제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평소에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분별하고 대처할 수 있을까요?
네. 아, 오케이.
걱정이 돼서 <laughs> 그런 사람 만났을 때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가해자로 만드는 가스라이팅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내가 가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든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든 그런 가스라이팅의 어떤 아우라를 <laughs> 가진 사람들을 분별해내고 또 방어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일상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걱정이 됩니다.
음, 그렇죠. 네. 아우, 너무, 너무 중요한 이슈를 지금 어디서 공부하고 오셨어요?
어, 저는 늘 마담민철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어. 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여러분이 아마 이 말씀이 공감이 될 겁니다.
<laughs> 네.
살아갈 때 주변에 나를 가스라이팅하기 위해 덤벼드는 것처럼 같이 있으면 너무 괴로운 분들이 있죠.
어.
여러분, 가스라이팅을 음, 정말 교묘히 세게 하시는 분들은 인격장애가 있는 경우거든요.
음,
인격의 장애란이 있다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관계를 제대로 못하고요.
음, 음,
병적 관계를 반복합니다.
음,
그럼 우리로 하여금 가스라이팅을 잘하는 결국은 성향을 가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인격장애를 여러분이 혹시 만나면 같이 한두 분 이상은 만나기 힘들 정도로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예수의 사랑으로 품는 건 너무 좋지만 내가 그러한 강한 가스라이팅을 하는 분들을 감당할 힘이 없으면 여러분에게는 재앙일 수 있어서 성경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일단 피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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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인격 장애를 어떻게 아시죠?
같이 몇 번 이야기해보면 너무 고통스러운 관계 패턴을 주고받, 그게 뭐가 되든 나, 나를 하여금 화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음, 음,
예. 나를 하여금 무기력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음,
자꾸 누구 막 남을 씹는다든지 험담한다든지 공격한다든지 이랬다 저랬다 하고 막 생각도 너무 복잡하고 그런데 인격장애 다음에 제가 한번 더 이야기를 드릴게요.
음, 음, 아,
여튼 여러분이 어, 인격적인 결함이 있다고 느끼는 분들은 가스라이팅의 천재죠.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뭐 피하는 게 사실 맞고, 근데 또 예수 그리스도인의 부르심은 사실은 그렇게 인격적으로 사랑의 결핍이나 트라우마 때문에 가스라이팅을 결국 잘하는 또 잘 받는 사람들을 어떻게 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음, 음,
그렇지만 그 모든 사람을 내가 다 도와줄 수도 없기 때문에 내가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내 어떤 역량들을 좀 아는 시간은 필요합니다.
음, 음,
무턱대고 덤벼들다간 내가 가스라이팅 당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여러분이 또 저희가 저도 늘 내면의 건강함을 위해서 애를 쓰고 사랑으로 충만해져 있는 거는 기본 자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그 내적인 정서의 어떤 힘에 따라서 감당하기 어려운 분들이 또 천차만별로 나뉩니다.
음, 음, 아, 그렇죠.
근데 그거를 또 잘 감당해 주시는 성숙한 분도 있고 잘 안 되는 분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내가 이 사람을 정말 감당할 수 있는가, 좀 힘들다고 다 내칠 건 아니지만 힘들 때 기도하고 품어주고 함께 해줄 수 있는 어떤 내가 가능성이 있을 정도인가를 좀 파악하시는 걸 저는 먼저 권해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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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정도 좀 대할 만한 분들이 있잖아요.
아,
자, 중요한 거는 늘 그분들에게 끌려다니고 조종당하고 말려들 수 있음을 자꾸 이렇게 환기를 시키시면서, 예.
아,
그래서 뭐 바짝 긴장한다기보다도 이 사람 분명 내게 부정적 정서를 쏘아댈 거야.
음,
이 사람 나로 하여금 열받게 만들 거야.
음,
이렇게 나를 자극할 거야 라는, 여러분 알죠? 인식하고 뺨 맞으면 훨씬 덜 아픈 거.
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약간.
예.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우면 나보다 더 성숙한 분들에게 양보해야죠. <laughs> 그래서 나는 좀 뭐 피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예, 하지만 할 수 있으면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거나 이런 것들은 필요하고, 근데 내가 좀 이분을 품어야 되겠다라는 기도하면서 자신감이 좀 드시면, 자신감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이 사람의 어떤 패턴을 내가 이 패턴에게 좀 말려들지 않을 수 있도록 내 나름의 각성을 조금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냥 나는 나답게 버티셔야 돼요.
음, 음, 아, 어렵네요.
예, 어려워요. 그 사람은 결국 나를 조종해서 자기한테 맞게끔 구부려뜨리려고 하거든요.
음, 목적을 이루려고 하잖아요. 어, 어,
자, 그래서 나는 나답게 내 스탠스, 나다움을 잃지 않고 내가 원래 하듯이 하면 둘 중에 하나가 돼요.
음, 음,
그 사람이 나 따라 좋아지기도 해요.
음, 포기할 수도 있네요, 그 사람을 그 사람.
그, 그렇죠. 포기하고 떠나갈 수도 있고요.
음,
날 욕할 수도 있어요. 포기하고 떠나고 욕하는 사람 때문에 그 사람에게 억지로 끌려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내가 건강한 스탠스를 취해보면 이 사람이 나에게 좀 더 다가올 사람인지 떨어져 나갈 사람이 결정됩니다.
음,
예, 그렇게 하고 떨어져 나가면 마음은 아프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그분을 더 품기 위해서 내가 안 되는 것까지 애를 쓰시면 나라는 존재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답게 서 있는다라는 거는 고집스럽게 있다는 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마음을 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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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대한 내가 수용하겠죠. 근데 그 최대치를 그러니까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생각보다 의외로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뭐 어떤 현상이나 증상을 나타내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 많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깊숙하죠.
예. 뭐 너무 흔하, 흔하게 내 주변에서 내 옆에서 일어나고 있, 있었을 수도 있겠다.
맞아요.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영향과 가스라이팅 하고 있고 또 어, 그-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면서 참, 야, 오늘 뭐랄까 전체적인 녹화를 관통하는 내용이 건강한 나 스스로를 잘 알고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구나.
진짜. 예. 우리 배우, 배우자끼리.
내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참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이.
예. 그래서 혼자서 안 되는 거고 꼭 비교적 건강한 사람과 연대가 필요하고, 어, 이제, 네.
음,
그래서 혼자서는 절대 내가 나의 정체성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원래.
음, 음,
그래서 큐티도 하는 거고, 기도도 하는 거고, 이렇게 순모임에 자꾸 나누기도 하고, 때로 이런 마담민철을 듣기도 하고, <laughs> 네, 상담을 받거나 이런 것들이 우리 서로에게 필요하고, 예, 그런 것들은 비교적 건강한 가스라이팅이 아- 아닌 건강한 영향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오히려 건강하지 않은 가스라이팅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땅에 들어온 이후에 사단이 가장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조종과 통제, 가스라이팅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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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잘 하나님 앞에 서서 잘 지켜낸다면 나 때문에 분명히 주변이 밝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자꾸 가스라이팅 하려고 덤벼드는 사람이 있는 게 이 땅인 것 같고요.
음, 음. 생각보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아, 잘 살아오시고. 그리고 여러분 약간 핵심적으로 크게 문제 안 되는 가스라이팅은 서로 주고받고 살아요. 예, 크게 문제 안 됩니다.
아,
예, 예, 그거는 뭐 저도 다 건강하지 않으니까 저도 무의식에 있는 관계 패턴을 쏘아대면 누군가가 어쩌면 제가 여러분 마담 민철을 하면서 여러분을 가스라이팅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니까요.
음. <laughs> 저는 이미 조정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을 하여금 어, 저 마담민철, 어, 내용이 너무 좋아, 이렇게 듣기 위해서 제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음,
농담입니다.
음.
<laughs> 자, 여러분 더 듣고 싶으시겠지만 다음 주도 있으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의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된 정신과 전문의 김민철, 마담 민철과
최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피디 앞에 하나 넣으세요.
뭐를 넣을까요? <laughs>
어...